회원가입을 완료했으니까 로그인을 해서 instance를 생성하겠습니다. 콘솔에 로그인 들어가셔서 본인들이 만드신 계정을 입력하시고 비밀번호 입력하시면 콘솔로 넘어가겠죠. 콘솔 홈으로 넘어오면 저 같은 경우엔 최근에 방문한 서비스에 Lightsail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없을 거기 때문에 검색창에다가 라이트세일 검색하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처음 들어오면은 Let's get start인가? 그렇게 뜰 거예요, 버튼이. 그거 누르신 다음에 보시면은 영어로 뜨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때는 아래에 영어로 된 걸 한국어로 바꾸시면 되고요. 그리고 instance 생성 누르시면 되겠죠. 누르고 instance 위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지금 일본에 살아서 도쿄가 뜨는데 만약에 혹시 서울로 안 돼 있으면 서울로 바꿔주세요. 저도 일단 서울로 진행하겠습니다. 밑에 내려가면은 이제 플랫폼을 어디를 선택할 거냐, 리눅스, 유닉스 선택하시고 OS 전용에서 아마존 리눅스 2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마존에서 직접 만든 그 리눅스 환경이고 이게 AWS 그리고 Lightsail이랑 궁합이 제일 잘 맞기 때문에 이걸 쓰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instance plan 선택이 있는데 여기 보면은 3.5달러, 5달러, 10달러짜리가 3개가 처음에 3개월에 무료예요. 그런데 이제 스프링부트 같은 경우엔 적어도 500메가 정도는 있어야 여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5달러 이상을 선택을 하시고요. 저는 10달러 선택하겠습니다. 왜 10달러 선택을 하느냐? 기분이 좋아요, 괜히. 지금 배포하는 프로젝트 자체도 지금 되게 작거든요. 제가 테스트 할 거는. 그런데 일단 5달러 하면 기분이 나쁘다. 3개월은 그냥 제일 비싼 거 씁시다. 그리고 instance 확인 있는데 여기는 본인이 그냥 편한 이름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코딩 하겠습니다. 그리고 instance 생성. 그러면 대기 중이라는 표시가 나올 거고 좀 이따가 이제 활성화가 될 거예요. 조금만 한번 기다려 볼게요. 실행 중이라는 로고가 뜨고 활성화가 됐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PuTTY 같은 SSH tool 갖다가 접속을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직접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이걸로 접속을 한번 해볼게요. 들어오면 아마존 리눅스 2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처음에 sudo yum update를 한번 해달래요. 이건 한번 해주세요. Sudo yum update. 그러면 뭔가 쫙 깔다가 이제 입력하라고 나올 거예요. 그러면 Y를 눌러서 계속 업데이트를 한번 해주시고요. Complete가 뜨면 이제 완료가 된 겁니다. 영상 보셨을 때 되게 빨리 지나갔죠. 그건 제가 빨리 감기 해서 그런 거고 진짜 오래 걸리면 한 3분 정도 걸려요. 이 상태에서 hostname이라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뭐 AP, North, East 이런 게 뜨는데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Hostname ctl set hostname 한 다음에 저는 한코딩이라고 해줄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으로 바꾸세요. 아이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일 앞에 sudo를 붙여야 돼요. Sudo라는 게 이제 관리자에 준한 권한이라는 건데 이렇게 하고 실행해야 바꿔줍니다. 다시 hostname 하면 나오죠. 근데 이 부분이 바뀌어야 되는데 이거는 껐다 켜야 적용이 돼요. 다시 껐다 켜볼게요.
여기에서 hostname 하면은 한코딩 적용됐고 이 위에도 적용이 됐죠. 그리고 이제 데이트라고 입력을 하면은 서버에 시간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이거 찍는 시간이 오후 11시거든요. 그런데 보면 2시로 나오죠. 이게 아마 미국 시간일 거예요. 이것도 바꿔줘야 되는데 이거 바꾸는 거는 sudo datetime ctl이었나? 일단 datetime ctl을 먼저 입력해 볼게요. datetime ctl. 이런 거 없네? timedatectl인가? 나오네. timedatectl이라고 나오죠. Sudo timedatectl set timezone 하고 아시아 서울 하고 다시 데이트 해주면은 이제 정확하게 지금 시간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지금 시간이 맞거든요. 제가 보고 있는 시간이랑. 이렇게 하면은 아마존 라이트세일의 기본적인 세팅을 끝냈어요. instance도 생성을 하고. 물론 고정 IP 같은 것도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데이터베이스 같은 거 연결할 때 그때 해줄게요. 다음은 자바 설치로 뵙겠습니다.